여러분 혹시 노숙자에서 억만장자 투자자로 변신한 사람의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인물은 바로 사이먼 스퀴브입니다. 그는 15살 집도 없이 거리에서 생활하던 시절에 첫 번째 사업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19개 회사를 직접 창업하고 70개 이상의 스타트업에 투자하며 지금은 세계적으로 알려진 연쇄 창업가이자 투자자로 성장했죠. 오늘은 그런 그의 채널에서 2시간 반 동안 풀었던 30년 비즈니스 지식을 단 15분 이내로 압축 요약해서 몽땅 흡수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듣는 미화된 성공담이 아니라 실전 경험에서 오는 날것의 조언이기에 더 값지더라고요. 그의 20가지 교훈을 따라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창업 여정에 반드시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사업의 시작, 아이디어가 아닌 열정. 많은 사람들이 창업은 좋은 아이디어에서 시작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는 정반대로 말해요. 아이디어가 아니라 열정에서 시작해야 된다고요. 그의 첫 사업은 이미 500개 넘는 경쟁사가 있는 시장에서 시작됐지만 마케팅에 대한 사랑이 남달랐기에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열정은 단순한 아이디어보다 오래가고 위기에서도 버티게 합니다. 한국에서도 쿠팡은 쇼핑몰이 넘쳐나던 시절 로켓 배송이라는 집착에 가까운 실행력을 기반으로 차별화를 이루며 시장을 뒤흔들었습니다. 결국 성공을 좌우하는 건 새로운 아이디어가 아니라 진심으로 몰입할 수 있는 열정입니다. 사업 성공의 비밀, 지연된 만족과 가치 중심. 그는 성공의 세 가지 비밀을 말했습니다. 첫 번째, 지연된 만족. 단기 수익을 서두르지 말고 장기적 신뢰를 먼저 쌓아야 한다는 건데요. 그는 첫 고객에게 무료 서비스를 제공했고 그 고객은 무려 16년 동안 충성하며 수많은 신규 고객을 데려왔습니다. 둘째는 가치 중심 문화입니다. 아마존처럼 고객 중심 문화를 만들면 고객은 스스로 브랜드를 홍보하게 됩니다. 셋째는 운을 해킹하는 법입니다. 끈기와 목표, 위험 감수로 스스로 운을 불러올 수 있다는 것이죠. 국내에서도 배달의 민족은 단순히 배달앱을 연결하는 앱이 아니라 배달을 즐겁게 라는 가치를 중심에 두었기에 지금처럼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실패를 통한 성장, 지는 법 배우기. 그는 만화책 사업에서 100만 파운드를 잃고도 그것을 인생 최고의 수업료라 했습니다. 실패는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라 학습의 기회라는 거죠. 그는 실패를 통해 소유물에 집착하지 않는 법, 단기적 자존심 대신 장기적 성장을 추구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실패를 사랑하는 태도가 중요하다고 말했죠. 국내 토스 역시 초기에는 수많은 실패를 겪었지만 그것을 교훈 삼아 슈퍼 금융 앱으로 성장했습니다. 중요한 건 실패 자체가 아니라 실패 후 배우는 자세입니다. 비즈니스 도구, 마인드맵 활용하기. 그는 사업계획서를 작성하느라 시간을 허비하지 말라고 조언했습니다.
대신 마인드맵을 그리라고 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중심에 두고 아이디어를 가지처럼 뻗어나가며 사업 기회를 시각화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커피를 좋아한다면 카페에서 시작해 원두 브랜드, 온라인 구독 서비스, 커피 클래스, 커피 머신 등으로 확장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기존에 보지 못했던 새로운 연결점이 보이고 사업 기회가 더 넓어집니다. 목표 찾기. 창업에서 중요한 건 무엇을 할까가 아니라 어떤 문제를 해결할까 입니다. 작은 불편함이라도 그것이 고객의 문제라면 사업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는 은행이 늦게 열거나 헬스장이 원하는 시간에 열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사소한 문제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아보라고 말했습니다. 국내에서는 야놀자가 숙박 예약의 불편함을 해결하는 것에서 출발해 지금은 글로벌 레저 플랫폼으로 성장했죠. 문제 해결 능력이 곧 비즈니스 아이디어입니다. 공동 창업자의 힘. 그는 공동 창업자를 인생 파트너에 비유했습니다. 혼자 하는 것보다 함께 할 때 훨씬 강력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기술은 달라도 가치관은 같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술적 역량이 서로 다르면 부족함을 채워줄 수 있지만 가치관이 다르면 결국 갈등으로 무너집니다. 창업 파트너를 고를 때는 능력보다 가치관이 더 중요합니다. 세일즈 철학, 경험을 팔아라. 그는 고객은 제품이 아니라 경험을 산다고 말했습니다. 스티브 잡스가 아이폰을 발표할 때 기술 스펙 대신 세상을 바꿀 기기라고 말한 것처럼 고객은 제품이 가져다줄 변화와 경험을 구매합니다. 단기 판매가 아니라 고객과 장기적인 관계를 구축하는 것이 세일즈의 본질입니다. 국내에서도 이마트는 단순히 물건을 파는 마켓이 아니라 즐거운 쇼핑 경험을 제공하며 고객 충성도를 쌓았습니다. 세일즈는 결국 관계의 관리입니다. 마케팅의 본질, 고객 이해. 마케팅의 본질은 고객을 깊이 이해하는 것입니다. 고객이 스스로 브랜드를 이야기하게 만드는 구조를 설계해야 합니다. 페이스북은 대학생들에게 연애 상태 공개 기능을 제공하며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고객이 자발적으로 전파한 것이죠. 국내 배달의 민족도 치믈리에 시험 같은 그런 이벤트로 소비자들이 직접 참여해 즐기면서 브랜드를 홍보하게 만들었습니다. 좋은 마케팅은 고객을 소비자가 아니라 홍보대사로 바꾸는 힘을 가집니다. PR과 언론 활용. 그는 PR을 단순히 언론에 홍보하는 활동이 아니라 스토리텔링과 신뢰를 구축하는 과정으로 보았습니다. 언론은 단순히 광고성 메시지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 사회적 가치를 전달하는 스토리에 주목합니다. 그는 언론과 협력할 때 우리 제품이 어떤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는지를 강조했습니다. 이럴 때 언론은 브랜드를 자발적으로 다루게 됩니다. 국내 토스 역시 돈 이동을 더 간편하게 만든다는 메시지와 신선한 광고 캠페인으로 대중과 언론의 이목을 동시에 끌어냈습니다. 결국 PR은 문제 해결 스토리로 접근해야 합니다. 투자 유치 전략. 그는 투자를 단순히 자금을 받는 행위로 보지 않았습니다.
투자자는 돈을 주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성장할 파트너여야 합니다. 그렇기에 단기 수익이나 매출보다는 회사가 해결하려는 문제와 장기 비전을 강조해야 합니다. 투자자는 숫자보다 스토리에 반응합니다. 무신사는 단순히 패션 플랫폼이 아니라 패션 생태계를 바꾸는 비전을 제시하며 큰 투자를 받았습니다. 투자 유치에서 중요한 건 자금을 넘어서 회사의 미래를 함께할 동반자를 찾는 과정이라는 점입니다. 스폰서십과 협업. 그는 스타트업에게 있어 스폰서십과 협업이 빠른 성장을 위한 지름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유명세를 얻는 수단으로 접근하면 실패합니다. 중요한 건 상호 윈윈 구조입니다. 작은 기업이라도 대기업에 줄 수 있는 가치를 명확히 제시해야 성공적인 협업이 가능해집니다. 국내에서도 수많은 스타트업들이 네이버, 카카오와 협업하며 고객 기반을 빠르게 넓혔습니다. 협업은 크기가 아니라 서로에게 필요한 가치를 주고받는 관계로 접근해야 합니다. 브랜드 구축. 그는 브랜드를 단순히 로고, 컬러, 슬로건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고객이 느끼는 전체 경험이 곧 브랜드라고 말했습니다. 제품 품질, 서비스의 태도, 회사의 가치관, 고객과의 관계까지 모두가 브랜드를 형성합니다. 브랜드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고 일관성과 진정성을 통해 쌓입니다. 삼성은 수십 년 동안 신뢰와 혁신이라는 가치를 일관되게 지켜왔기에 글로벌 브랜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브랜드란 결국 고객의 마음속 이미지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글로벌 확장 전략. 해외 진출의 핵심은 현지화입니다. 그는 단순히 번역만으로는 성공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현지의 문화, 생활 습관, 결제 방식, 심지어 디자인 선호도까지 철저히 맞춰야 한다는 겁니다. 현지 고객의 입장에서 다시 사업을 설계해야 합니다. K-뷰티 브랜드들이 동남아시아 시장에서 현지 기후와 피부 타입에 맞춘 제품을 내놓아 성공한 게 대표적인 예입니다. 글로벌 확장은 단순히 해외 판매가 아니라 현지 고객의 삶 속으로 들어가는 과정입니다. 멘토와 조언자. 그는 멘토를 단순히 조언자가 아니라 나침반으로 비유했습니다. 잘못된 길로 가지 않게 막아주고 더 빠르고 안전한 길을 알려주는 존재라는 것이죠. 그는 멘토 없이 혼자 가는 건 어둠 속을 걷는 것과 같다고 말했습니다. 국내 창업진흥원의 팁스 프로그램은 멘토를 연결해 스타트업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좋은 멘토는 사업 성공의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지분과 파트너십 관리. 그는 지분 분배가 초기 스타트업의 성패를 가른다고 강조했습니다. 단기적인 이익에 흔들리지 말고 장기적 비전 공유를 우선시해야 합니다. 명확한 합의와 문서화가 필요하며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큰 갈등으로 이어집니다. 배달의 민족은 초기 멤버들 간의 지분 구조가 명확했기에 대규모 투자와 매각 과정에서도 흔들림 없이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지분 분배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신뢰와 약속의 문제입니다. 인수합병과 엑시트 전략. 그는 창업자가 반드시 염두에 둬야 할 것이 엑시트 전략이라고 했습니다. 회사를 키워 IPO를 하거나 매각하는 것까지도 처음부터 구체적으로 고려해야 한다는 것이죠. 엑시트는 단순히 회사를 팔고 끝내는 게 아니라 더 큰 성장의 기회를 의미합니다. 엑시트를 전략적으로 준비하는 것은 창업자의 중요한 임무 중 하나입니다. 기업 문화와 팀빌딩. 그는 문화는 전략보다 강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전략은 문서에 적히지만 문화는 사람들의 행동으로 드러납니다. 위기 상황일수록 문화가 회사의 진짜 힘을 보여줍니다. 투명성과 신뢰, 유연성을 기반으로 한 문화가 팀을 강하게 만들며 직원들의 자발적 몰입을 이끌어냅니다. 당근마켓은 자율과 책임 중심의 문화를 만들어 구성원 스스로 동기부여를 받고 회사와 함께 성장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문화는 단순한 구호가 아니라 매일의 행동 속에서 형성됩니다. 리더십 철학. 그는 리더를 권위를 내세우는 사람이 아니라 팀을 돕는 사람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좋은 리더는 팀원들에게 힘을 주고 실패를 허용하며 새로운 도전을 장려합니다. 리더십의 본질은 지시가 아니라 서비스라는 것이죠. 토스의 이승건 대표는 실패 권장 문화를 통해 팀원들이 두려움 없이 도전하고 배우도록 이끌었습니다. 위대한 리더는 조직의 성과를 넘어 사람들의 성장을 이끌어내는 사람입니다. 결론. 그가 남긴 모든 메시지를 하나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당신이 사랑하는 일을 사업으로 만들고 그 목적에 충실하라. 돈이나 트렌드가 아니라 내가 진심으로 좋아하는 것을 기반으로 해야 실패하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얻은 배움과 성장은 결국 큰 성공으로 이어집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사업 아이디어를 다시 바라보고 실행할 용기를 얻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그로우핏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